네, 아, 저희 다음 스토리 펀딩에 벌써 이제 칠십 일, 십 주차가 되고 있습니다. 아, 맨 처음 저와 조선학교의 만남, 그리고 조선학교에 대한 일반적인 설명, 아, 그 이후에는 어, 조선학교에 관심을 갖고 있던 다양한 분들이 함께 이 연재에 함께 하셨습니다. 뭐 예를 들면은 한국 땅에서 처음 조선학교를 알게 됐던 뭐 일반 시민의 글이라든지, 혹은 젊은 학생, 그리고 일본 땅에서 아이를 키우는 엄마 아빠, 또 조선학교 학생 출신으로서 한국 땅에 살고 있는 분들, 아무튼 다양한 형태의 글들이 지난 구 주 동안 실려왔었고요. 또 많은 분들이 그 글에 호응해 주셔서 어, 사실 기대 이상의 호응이어서 음, 기쁘기도 하고 또 한편 좀 어깨가 무거워지는 느낌도 있습니다. 네. 아, 저는 무엇보다도 일본인으로서 제이조선학교의 차별에 반대하고 제이조선인의 지위 향상과 그동안의 일본의 전쟁 범죄에 대해서 사죄하고 규명하기 위해서 함께 힘을 보태주고 계시는 그런 일본 양심적인 일본 분들의 그런 글들 역시 아, 정말 큰 의미가 있지 않나 생각되고요. 아, 아, 생각만 해도 가슴이 좀 이렇게 뭉클하네요. 아, 사실 그 이전에도 그런 만남이 있었습니다. 이천칠 년도 김명준 감독의 영화 우리학교 개봉을 기념해서 홋카이도 학교를 방문했을 때 거기에서 교원으로 활동하고 계신 선생님 중에 한 분 역시 제가 이천이 년도에 금강산에서 만났던 학생 중에 한 명이었습니다. 근데 또 그리고 또 한 분을 이번에 이제 연재의 저자로서 만나기도 했지만은, 아, 얼마 전 몽당연필 후원 행사가 있었는데 그곳에 아이와 남편과 함께 만나서 십삼 년 만에 뜨거운 포옹을 했습니다. 음, 글쎄요. 어, 십삼 년 전 금강산에서 그 친구들을 처음 만났을 때 어쩌면 제 가슴 속에서 뭔가가 변화했고 이렇게 꿈틀거렸듯이 어쩌면 그들에게도 저 혹은 남쪽의 대한민국의 청년들을 만났던 일은 아주 특별한 경험으로 기억됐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냥 서로 아쉬워하고 그리워하면서 시간을 보냈는데 그렇게 다시 만나게 되니까 뭐랄까요? 그냥 이렇게 거창한 것이 아니라 그냥 이 몽당연필 혹은 이 일을 한다는 것에 대한 보람, 기쁨 이런 걸 느끼는 거죠. <laughs> 예.
어쩌면 아버지 세대와 저희 세대 또 우리는 몽당연필 혹은 몽당연필을 통해서 조선학교를 만나지만은 조선학교를 볼 때 과연 우리는 순수하게 조선학교 혹은 그 학생 자체만을 볼 수 있을까? 라고 질문했을 때 백 퍼센트 그러기는 어렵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마음속엔 역사적인 책무 혹은 몰랐던 부끄러움, 뭔가 힘이 되어야겠다는 의무감, 뭐 다양한 것들이 있겠죠. 하지만 그런 우리 저 어린 세대들은, 젊은 청년들은 그런 것 없이 그냥 한 시대를 살아가는 동생, 언니, 친구로서 만나고 느끼는 감정이기 때문에 아, 그것이 저희 몽당연필이 꿈꾸는 아, 모습이 아닐까 생각되고, 그래서 그 글에 참 그 글이 좋았던 것 같습니다. 따뜻하게 느껴졌고요. 네.